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지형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아멘. 네, 우리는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 보고 있고요. 십일 장으로 넘어와서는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타깝게도 원망과 불평을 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십일 장 내내 지켜보고 있습니다. 결국 모세는 이러한 환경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했었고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일할 만한 장로들을 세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어저께 나왔었지요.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함께 보시면 오늘 아까 방, 읽은 본문 이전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세우려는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하십니다. 그야말로 성령이 강림하는 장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교회의 리더들이 가져야 하는 한 가지 역할을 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바로 성령이 충만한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나타나는 첫 번째 변화는 여러분 아시는 것과 같이 방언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민수기 십일 장 구약에서도 분명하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이 역사 뒤에 일어난 첫 번째 변화는 보니까 예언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반응을 뭐 이런 극단적인 은사로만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은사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성령 충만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방언이나 예언은 모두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언어라고 볼 수가 있죠.
귀한 은사죠. 하나님의 언어는 인간을 살리는 말입니다. 인간을 죽이는 말이 아니란 말입니다. 즉 성령이 충만한 자는 주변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자인 줄을 믿습니다. 결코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블레싱 교회의 리더된 우리의 언어는 사람을 살리는 언어가 되어야 합니다. 잘못된 험담은 사람 하나 죽이기 딱 좋아요. 이미 내 입술을 통해서 험담과 욕설로 사람 하나가 죽어간다면 이거는 성령의 충만함과는 어긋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사람을 살리는 입술, 그 입술을 가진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은사 받았다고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라고 예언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행히 우리 교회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예언의 은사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은사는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니까 당연히 받을 수 있어요. 예언의 은사, 오늘날에도 분명히 실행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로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말을 아낍니다. 왜냐하면 그 예언의 은사가 영혼을 살리는 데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기도 하지만 영혼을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언의 은사가 있다고 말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앞날에 대해서 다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본인이 예언의 은사, 은사가 있다고 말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구별하는 것도 영적 은혜입니다. 이거 은사 아닙니다. 진짜 은사 아니에요. 그 예언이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언이 맞는다고 주님이 주신 은사고 틀리다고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 주시 않은, 않은 것이라도 예언이 맞아 떨어질 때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용한 무당도 미래를 점칩니다. 미래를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사인지 귀신의 역사인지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어떤 은사든지 은사 가진 자들에게 나타나야 하는 중요한 공통점은 겸손함이에요. 겸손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로 살리는 재료로 사용되어져야 이게 진짜 은사인 것입니다. 내 은사로 인해서 공동체에 문제가 생기고 관계에 어려움들이 생긴다면 이건 올바른 은사가 결단코 아닙니다. 이 장로가 세워지고 성령의 역사가 임한 후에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삼십일 절을 보니까 백성들이 그토록 원하던 고기가 내려오는 장면이 나오죠. 삼십일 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어마어마한 메뚜기 떼가 이스라엘 진영 사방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고기를 허락하는 장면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했었습니다. 원망과 불평을 들으시고 그 고기를 구경하기도 불가능한 이 광야에 메추라기 떼를 보내고 허락하시는 장면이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분명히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런데 지금 내려오는 이 메추라기 떼는요, 조금 그 의미와는 약간 다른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고기를 주시긴 주실 것인데 냄새도 더 이상 맡기 싫을 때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이십 절에도 말씀하기를 여호와를 백성들이 멸시했고 그리고 이전에 잘못된 애굽 생활을 그리워했던 그 잘못 때문이다라고 지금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함과 영적인 양심이 있었다면 지금 이 본문 속에 나오는 수도 없이 내려오는 메추라기 떼를 보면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회개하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잘못에 대해서 회개하는 장면이 이어져야 사실은 자연스럽고 맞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의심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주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 부족한 연약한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주님 앞에 온 백성들이 무릎 꿇고 회개를 해야 맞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떤가? 삼십이 절을 보십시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백성들은 주님 앞에 자신들의 원망과 불평이 했던 불충함을 그 용서로 구할 마음이 없는 거죠. 눈앞에 고기가 보이니까 그냥 눈이 돌아가서는 그날 종, 종일 도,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고기만 모으고 있습니다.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을 모았다. 열 호멜이라고 하는 양은요, 이천이백 리터 정도 되는 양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적게 모은 자도 그 정도의 양을 모을 만큼 눈이 돌아가서 메추라기 떼가 내려오니까 자기들이 먹을 양식만 구하느라고 바쁜 거예요. 백성들은 주님 앞에 용서를 빌기는커녕 하나님께서 주신 고기를 보고 그 순간 탐욕과 욕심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어떻게라도 더 먹겠다라고 하는 일념하에 수도 없는 메추라기를 모으고 취하기에 급급합니다.
결국 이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게 되죠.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보세요. 읽겠습니다. 시작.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주님의 능력이 약해서 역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바라고 간구하는 성도들의 믿음이 작고 간구하는 기도의 소리가 작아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지 못하는 것뿐이죠. 우리는 그저 주님의 역사 앞에 잠잠하고 겸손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인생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기 때문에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없는 인생은 내 능력을 구하기 때문에 인생이 안 풀려도 위기요, 잘 풀리면 더 큰 위기입니다. 우리 블레싱 공동체에 기도의 불이 더 붙어야 됩니다. 불이 커지려면 이미 있는 불에 아무리 기름을 갖다 부어봐야 순간적으로 커지고 다시 줄어들 뿐입니다. 진정 불이 세지기 위해서, 커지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불에 순간적으로 기름을 갖다 붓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마른 장작을 갖다 넣어야 되겠죠. 모든 블레싱 성도님들, 이곳에 뭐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께 제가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기도의 장작이 되어야 합니다. 새벽 예배 인원도요, 더 부흥해야 됩니다. 많은 장작들이 모여들어야 됩니다. 새벽에 나올 수 있는 분들 더 나오셔야 돼요. 온라인으로만 듣고 있는 분들 중에도 새벽을 깨울 수 있다면 한 주에 하루라도 좋으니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그 시간을 결단하셔야 됩니다. 목요일도 목요 집회에 나오셔야 돼요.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하는 것 같은 공동체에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 같은 성도의 삶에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하는 공동체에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는 성도의 삶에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아는 것이 참 무서워요. 신앙생활 어느 정도 하고 좀 길게 하다 보면 성경도 알고 교회의 생리도 알고 그리고 기도해야 되는 것도 알고 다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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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 문제는 뭐냐면 아는 것이 산다고 생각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돌아보면 아는 것뿐이지 살고 있는 시간은 너무나 적은데 아는 것만 가지고 살고 있다고 착각하더라 이 말이죠. 기도하고 사는 것 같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릎 꿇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결단하지 아니하고는 어느 누구도 살아감 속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이 시간을 결단하고 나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 주님 앞에 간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시간을 결단하고 성도의 삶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기 원한다면 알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 행동으로 움직이고 살아내는 자세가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문제가 있는데도 기도 안 하고 뻗인기면 인생이 안 풀려도 위기요, 다시 잘 풀리면 더 큰 위기라니까요. 기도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십시오. 괜히 눈앞에 보이는 메추라기 때에 정신 못 차리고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오늘의 흡족한 은혜를, 은혜를 구하고 내일 메추라기가 없어서 또 주님 앞에 매달리고 부르짖을지언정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매일 사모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수없는 메추라기 떼가 내려와서 한 번 그거 취해가지고 이천이백 리터 열 호멜만큼 구해서 평생 먹고 살려고 하는 이런 욕심은요, 이거는 잘못된 욕심이에요. 우리가 하루 먹을 것을 구하고 그 다음날 주님 앞에 매달리고 그 다음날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이 삶이 오히려 더 은혜 있는 삶이고 깨어있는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블레싱 공동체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블레싱 공동체의 기도의 불이 더 붙길 원합니다. 우리 블레싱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기도의 시간들이 더 생겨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해야 아버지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주여, 기도하지 않고 주님 앞에 원망과 불평만 일삼으며 사니 메추라기 때가 내려와도 열 호멜이나 구하고 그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마음조차 갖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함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백성들, 주님 앞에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백성들이 되어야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려온 그 메추라기 때를 보며 내일도 기도하고 모레도 기도하며 주님의 역사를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길 것인데, 주여, 우리 블레싱 공동체가 눈앞에 내려온 메추라기 때만 보고 기뻐 날뛰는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주여, 우리가 하루하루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기도의 무릎을 꿇는 건강한 교회요 건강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것이 참된 축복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가 살아있으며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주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